Bitch, I'm active. If he never heard of Ben Dope, he just napping. Jackson's off the rapping. Keep it on my body, bitch, I'm broke if you ask it. Gotta sell him
나보다 1대1 저 잘하면 지금 어떡하라는 거예요 지금 얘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또 셋이 또 오랜만에 또 만나게 됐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고 있죠.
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프로님 어떻게 살을 많이 빼셨어요?
네, 이제 새로운 사람이 이제 나타나서 빼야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일단 오늘 저희가 오늘 KBL에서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2019 유소년 농구 주말리그 오늘 결선이 있어서 용인에 저희가 오늘 왔습니다.
아, 네네. 이미 시합은 지금 다 끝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경기는 모든 걸 다 마쳤고 이제 저희가 재밌는 행사를 같은 컨텐츠를 오늘 재밌게 찍으려고 왔습니다.
네, 행사만 남아있는. 아, 네네.
그럼 오늘 박사님 어떻게 마음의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오늘 뭐 재밌는 거 하나요? 저는 그냥 재밌는 거 한다는 얘기만 듣고 이제 왔기 때문에 뭐.
재밌는 거 하죠. 네. 아, 그래요? 저희 학생분들이 보시고 싶은 게 다 있잖아요.
네네네.
박사님 하면 1대1, 오프로님 하면 3점슛 이런 기대감이 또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그런 기대감을 충족시켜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한번 재밌게 컨텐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laughs> 아, 저 혼자 하면 돼요?
이제 혼자 잘하시네.
선수입니다. Let's go 출발합니다. 공격권이 방금 넘어가고요.
빼준다, 빼준다. 나이스! 오, 씨. 너무 잘하는데?
수비 좋아요. 오! 자, 다음 선수. 박스타 벌써 지친 것 같은데. 아, 박스타 수비 열심히 해요, 은근히. 오, nice good!
지금 몇 번째 만에 끝났어요, 박사님? 세 번째 만에 끝난 것 같은데?
네, 세 번째 만에 끝났는데요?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세요, 카메라 보고.
프라임타임이라는 클럽에서 농구를 하고 있는 김예준이라고 합니다.
딱 하기 전부터 이길 줄 알았어요?
네.
아, 이길 줄 알았어요?
아니요, 몰랐어요.
공이
막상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별거 아니지?
너무 긴장돼요.
<laughs>
긴장돼요? 긴장은 되는데 멋있게 멋있게 넣었어요.
귀여워. 아, 진짜 멋있게 넣었어. 와, spin move 해가지고 왼손 레이업 했거든요? 이제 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KBL.
이제 끝이죠, 이 컨텐츠는.
끝인 거예요?
끝이지.
<laughs> 엄청 빠른데?
자, 은근히 열심히 하는 박스타. 자, 오! 박스타. 예! 주인공 같아요. 오! 오! 오, 오, 좋아요! 오! 오, 이거! 자, 다음 선수! 와, 나이스! 오! 오, 박진이! 과연! 오! 과연? 과연?
잘해 잘해.
사실 몇 번째지?
나이스. 졌어요. 저 이제 퇴근할게요. <laughs>
자, 연습 많이 했어요. 지금 오프로 몸 좀 풀었어요. 남 선수!
아니 지금 나보다 1대 저 사람 지금 어떡하라는 거예요 지금 얘는.
엄청 열심히 해요. 자, 오! 잘합니다, 지금. 오, 좋아! 예! 다음 선수! 3! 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게임 길어진 거 보니까 둘 다 굉장히 열심히 해요. 샷! 오! 노마크! 오! 노마크! 예! <laughs> 잠깐 서 있다 들어가는 우리 선수. 아, 지금 오프로 닮은 꼴이라고. 자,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네. 와, 도플갱어, 싱겁승부. 닮은 꼴이냐, 오프로냐. 갑자기 나왔다. 그냥 들어가는. 자, 나이스! 거의 다 하프에서 게임을 끝내버리고 있습니다. 오! 예! 아하, 자! 유소년 선수에게로 왔습니다. 오! 유소년 선수에게로 왔습니다. 오! 화려한 드리블! 오! 화려한 드리블! 오! 오!
일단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스페셜 매치 준비해 주세요.
아, 저는 분당 팀식스에 다니는 가드 명예준입니다.
원래 대본에 없었던 건데요.
평소에 좀 드리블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아, 아니 오프로님이 뭐 아예 수비를 못하네.
우리 코트에 이승준, 이동준 선수가 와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자, 갑자기 상대가 이승준 같은 신발. 이런 또, 이런 케미. 케미. 아, 자, 과연. 와, 이승준 선수 온몸으로 받고 있습니다. <laughs> 수비. 야! 야! 예! 예!
That's a bet, right? That's a deal, right? That's a deal, right?
너무 잘해.
That's a bet, right? That's a deal, right? That's a deal, right?
네! 다음 선수!
Ay, coming down like precipitation. I ain't never met a limitation. Ain't applying my elimination. Got to go to Google for the information.
예, 수비.
I'm a superstar, so I gotta shine.
수비.
Top dollar be the bottom line. Bottom feeding niggas all the line.
아하우!
Turn your heart rate to a dotted line. Yeah, my zodiac probably dollar sign.
과연 이승준 선수를 뚫고 실수 성공할 수 있을지?
Got the energy to win it, my nigga, I'm feeling great. Got a date with destiny, focusing on my fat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rapping, you been a fake.
오,
I'm everything that they ain't. It can't be, it won't be. Wanna see me fail, they got the only.
오, 예, 오, 수비!
Cops and police, take her to the top with bankroll and rollie. Ride with me if you ride with me, you can slide with me if you feel like 550 on the 5 stick.
오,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laughs>
That's a deal, right? Ride with me if you ride with me, you can slide with me if you feel like 550 on the 5 stick.
와, 예!
That's a deal, right?
예!
That's a bet, right?
뭐야, 유소년이 아니라 KBL 선수가 나왔어.
That's a bet, right? That's a deal, right? That's a feel, right? That's a bet, right? That's a deal, right? That's a feel, right?
약간 박스타를 이겼다는 이현주 선수. 와, 너무해요. 오, 긴장감. 좋아요. 오, 힘써, 힘써. 예! 오, 예! 예! 자, 과연 어떤 공격 펼칠지! 예! 아, 커플 신발이네, 또. 자, 지금, 어우, 아하!
학생 먼저 자기소개를 먼저 해주세요.
저 송곡중학교 이동학생입니다.
일단 이승준 선수의 post up을 멋지게 막아내고 멋진 드리블에 step back으로 한 골 넣으셨는데 이승준 선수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 내가 내 생각은 이 스텝을 좀 배워야겠다. <laughs>
또 우리 학생은 또 이승준 선수랑 오늘 경기 해봤는데 좀 어떤 느낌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워낙 너무 좋아하고 농구화도 맨날 똑같은 거 따라 사가지고 너무 좋아했던 선수라서 너무 좋았어요.
앞에서 또 멋진 기술을 선보이면서 또 득점을 해가지고 아주 멋있었어요. 네.
근데 alley-oop 패스 좀 줄 수 있어?
Alley-oop 패스요?
네, alley-oop 패스 줄래?
덩크슛? 오케이.
나한테 패스 좀 줘.
덩크슛 한번 보여.
우리 이승준 선수가 우리 유소년분들을 위해서 덩크를 보여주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프로가 오늘 열일하는데.
오늘 1대1 느낌 어땠어요?
아, 네?
1대1.
1대1 느낌이요? 뭐 어때, 그냥 진 거지. <laughs> 아니, 확실히 여기는 이제 그 주말 리그 중에서도 성적을 낸 팀들이 이렇게 지금 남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다 잘하네. 그래서 저 레이업 같은 것도 좀 놓치고 할 줄 알았더니 다 강심장이고 다 잘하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애들 다. 좀 좋은 추억이 좀 됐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어요, 진짜.